대박 사건. 샘스클럽 장 보러 왔어요.
샘스는 내 친구.
커신지 아기와 함께 장 보러 왔어요. 대박 사건. 샘스 연어는 정말 오랜만에 사보는데요. 사시미 그레이드. 어떤 거 사지? 이걸로 살래. 연어 득템.
축하해.
어디 한번 연어 지옥에 또 빠져볼까요? 어떤 걸 먹을까? 약간 맛있겠다. 오! 이거 7.98. 와, 진짜 싸다.
7.98이면 싸네. 양도 많이 들어있네, 이거.
엄청 많아. 8월 28일까지 너무 먹을 수 있죠? 이것도 먹자, 오빠.
아, 브로콜리.
브로콜리 체다. 한번 도전!
요리하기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지?
요새 진짜 여름이라 그런지 요리하기 너무 귀찮아요.
입맛도 없고.
저희 집에 슈퍼마리오가 한 명 계셔가지고 버섯을 너무 빨리 먹어요. 슈퍼마리오님 선물.
버섯을 왜 이렇게 자주 먹는 거야?
<laughs> 아니, 맥주 코너를 왜 보고 있죠? 대박! 이거 14불밖에 안 하는데? 오빠 이거 12개 들었는데 14불이면 엄청 싼 거 아니야? 이거 사자. 들어주세요.
이거 사자고?
당연한 거 아니야? 와, 블루문 득템. 아니, 여기 언제부터 블루문을 팔았냐? 너무 좋은데?
난 빨리 집에 가고 싶어해.
커신징 집에 가고 싶어요?
지금 떡국 많이 안 줘서 화났어.
<laughs> 이거 어때? 집에 야채가 너무 금방 떨어져요. 이거 2불 48. 진짜 싸다.
싸네, 싸.
대용량인데.
그러네.
<laughs> 그래, 드세요.
이거 하나 먹을까?
오빠 먹어. 나는 안 먹어.
저녁으로 이거 먹자.
안 돼? <laughs> 타코가 2불 얼마밖에 안 해.
축하해.
잠깐. <laughs> 헐, 뭔 소리야.
타코에다 타코 와사비 같이 먹자.
가자.
라임 쳐봤어.
<laughs> 라임나무나 따러 가자. 최악이야. <laughs> 오빠 김치만두 세일. 아, 이거 또 세일을 해주니 살 수밖에 없네.
김치만두랑 먹을까, 저녁에?
김치만두. 아니, 이거 아는 언니 집에 가서 먹었는데 저는 딱 그렇게 막 맛있는 건 아닌데 오빠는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역시 호불호. 이거 심지어 세일하니까 먹지 뭐.
그러자, 오늘 한번 먹어보자.
근데 세일해도 두 팩은 안 사는 걸로. <laughs> 냉동실 자리도 없는데 여보가 한 팩 더 사자 그래서. 이거 오빠 혼자 다 먹어야 된다.
도전!
헐. 전보 사이즈, 엄청 큰 사이즈 새우. 새우가 16.48. 갑시다. 아, 코신징은 자고 있어요.
이거 하나 먹을까?
먹어봐. 100% 리얼 베이컨이래.
리얼?
가자.
집에 갑니다. 안 돼요. 아이 졸려. 집에 갑니다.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카메라 키니 왠지 더 바쁘게 돌아가는 마우스.
어떻게 알았지?
벌써부터 찐득한 냄새가 난다. 다시마 개봉박두. 아, 진짜 찐득찐득 미쳤다.
손 괜찮겠어? 오늘 연어 파티 한번 해봐야겠군.
연어지옥. 저 사실 이거 어떻게 써는지 잘 몰라요. <laughs> 일단 한번 시도. 응. 먹어볼래 지금? 어? 이게 왜 이렇게 잘라지지? 한번 먹어봐봐.
너무 숙성시켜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 이거 먹어봐.
맛있어 맛있어.
응, 다행이다.
그래, 이틀 숙성하길 잘했다. 사 먹었으면 이 정도에 벌써 10불 나왔다.
<laughs> 아, 연어 두툼.
아, 맛있어 맛있어. 엄마, 왜 엄마만 혼자 맛있는 거 먹어요?
크신지.
나도 연어 주세요. 나도 먹고 싶다고요.
크신지가 안 돼요. 아직 어려요. 짠, 다 썰었습니다. 여보,
뭐?
여보.
어?
시카고에서 사온 그릇 아직도 안 꺼냈음. 아직도 여기 있어요.
아, 나 이거 버리는 줄 알았잖아.
진짜 이젠 진짜 이 그릇을 꺼낼 때가 왔다. 아, 이거 진짜 이날을 위해 샀죠, 제가. 이럴 때 써먹는 이 나뭇잎. 일단 밥을 먼저 만들어야겠다. 이렇게 밥을 먼저 만들어서 한꺼번에 해야겠어. 아, 너무 예뻐요. 영롱. 이제 아보카도를 썰어야겠어.
간신히 지웠는데.
수가 있죠?
오, 대박인데? 오, 짱이다.
어때? 맛있어 보여? 예쁘게 와사비도 딱 해줄까?
그 fuck you 아니야?
최악이야. 아, 뭐 이렇게 예쁘게 얘기하던데. 아, 망했다.
헐, 아깝다.
그냥 됐다. 오, 좀 있어 보이는데? 예쁘다. 오, 연어 초밥. 스시 접시에 먹어야 되거든요. <laughs> 다 접시를 사는 이유가 있다고. 어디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다.
진짜? 응. 된장국도 맛있어요. 먹을만 하네.
완전. 아니, 우리 이거 동네에 있는 레스토랑 먹었던 스시보다 맛있는 것 같아.
오버한다.
오바 아니야? 육바야.
<laughs> 미친. 나 밥을 너무 많이 넣었다. 밥을 살짝 조금 더 적게 넣어도 되겠다.
연어를 잘 숙성시켰다. 강추. 집에서 이렇게 초간단으로 해먹을 수 있다니.
오늘은 어제 남은 요 연어로 연어덮밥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이렇게 쫀득쫀득. 연어가 너무 적나? 연어가 너무 적나?
전혀 안 적어.
아, 그런가?
엄청 많구만.
오, 맛있겠다. 상추가 있으면 좋은데 집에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요거라도 넣어주려고요. 만수르 같이 깻잎 먹고 있어요. 깻잎을 이렇게 마음껏 먹을 수 있다니. 코신칭 자나봐. 왜 이렇게 조용하지?
내가 재워놨어.
초고추장. 양파 튀긴 거. 대자로 자고 있는 코신칭. <laughs> 연어덮밥.
비빌 수가 없고.
그릇 큰 걸로 할걸.
초고추장이랑 잘 어울리네.
거봐. 한국인은 초고추장이지.
회덮밥인 것 같아.
깼다. 아, 미안해. 알았어, 자, 자, 자. 시끄러워서. 맛있어.
맛있네.
응.
이대로 깰 것인가? 회덮밥. 데리고 올까? 응, 깼다, 깼다.
깼다 깼어.
데리고 오자. 응. <laughs>
히히 밥을 주시오. 밥을 달라. 그래서 잘 먹었다고요.
코신지? 오늘의 코신진 간식은 아까 만들어둔 짜잔! 자, 핑거 푸드. 이게 뭐죠? 네가 알아서 먹어.
먹는다.
잘 먹네.
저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이런 맛이네.
아까 잘 먹었잖아, 밥으로. 응?
너무 커서 그런 거 아니야?
응. 은근히 초고추장이 잘 어울려. 음. 떡국 먹을 때랑 스피드가 달라.
음.
<laughs> 이게 무슨 맛이야?